안녕하세요. 육 학년 친구들. 오늘은 수학 이 단원 육 차시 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볼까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풀이 시작합니다. 일 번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완성해보세요. 자, 우리가 왼쪽처럼 삼각기둥의 겨냥도를 보고 전개도를 완성할 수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전개도를 그리려면 밑면이 몇 개이고 옆면이 몇 개인지, 그 다음에 밑면의 모양이 무엇이고 옆면의 모양이 무엇인지 알아놓아야 합니다. 자, 그럼 삼각기둥의 밑면은 그렇죠, 당연히 삼각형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게 두 개가 있죠. 자, 삼각기둥의 옆면은요? 맞아요, 사각형입니다. 자, 사각형이 몇 개 있어야 되죠? 그렇죠, 세 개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알아두었고요. 자, 전개도에서 이렇게 점선이 있고 실선이 있습니다. 자, 점선과 실선의 차이 알고 있나요? 맞아요. 점선은요, 이미 두 모서리가 닿아 있는 선을 우리가 점선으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실선은 이제 앞으로 접어서 두 모서리가 닿을 부분을 실선으로 표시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 자, 지금 여기 밑면이 있잖아요. 이 밑면과 이 옆면이 이미 모서리로 닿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를 점선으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실선. 이 실선은 지금 전개도상으로는 아무 모서리와 닿아 있지 않지만 앞으로 닿을 수 있는 모서리를 우리가 이렇게 실선으로 긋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전개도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왼쪽 삼각기둥 당연히 밑면 삼각형은 두 개가 있어야 되고 옆면 사각형은 세 개가 있어야 해요. 자, 그럼 우리가 딱 보이죠? 밑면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점선을 찍어야 하는 부분 보입니다. 어디예요? 그렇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점선으로 표시를 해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옆면과 모서리가 맞닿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옆면과 이 밑면이 서로 한 모서리를 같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점선으로 표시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자, 이 선은 어떻게 그어야 될까요? 자, 그렇죠. 자, 전개도상에서는 자, 이 밑면만 이 모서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선으로 그으면 되겠네요.
자, 이 번 오각기둥의 전개도 완성해 보도록 합시다. 자, 당연히 오각기둥이니까 밑면 오각형은 몇 개? 두 개. 그 다음에 옆면 사각형은 몇 개? 그렇죠. 다섯 개여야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밑면의 전개도를 완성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눈에 딱 봐도 그렇죠. 자, 지금 이 모서리는 밑면과 옆면을 같이 맞닿아 있는 모서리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는 점선으로 표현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밑면 모두 선이 그려져 있으니까 우리 옆면만 채우면 되겠죠? 자, 옆면 생각해 보세요. 전개도상에서 그렇죠. 옆면에만 이 모서리가 그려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실선으로 우리가 표시를 하면 되겠네요. 자, 삼 번 육각기둥의 전개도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선생님은 여기서 밑면 먼저 채울 거예요. 밑면 먼저 전개도를 완성하고 나머지 옆면도 우리가 채워보도록 해요. 자, 육각기둥은 밑면 육각형이 몇 개? 그렇죠. 두 개. 사각형 몇 개여야 돼요? 그렇죠. 여섯 개여야 합니다. 자, 먼저 밑면 먼저 선분 채워볼게요. 자, 이 부분. 자, 우리 실선 그어야 할까요? 점선 그어야 할까요? 그렇죠. 자, 이 모서리는 밑면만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선으로 긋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자, 이제 눈에 딱 보이죠? 맞아요. 옆면과 공유하고 있죠. 자, 옆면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점선으로 표현합니다. 자, 이 부분은요. 그렇죠. 옆면과 전개도 상에서 맞닿아 있죠? 자, 전개도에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점선으로 표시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밑면이 여섯 개여야 되는데 지금 우리 눈에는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안 보여요. 자, 결국에 자, 모서리가 지금 숨겨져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맞아요. 자, 이 꼭지점을 사이로 모서리가 숨겨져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선, 자, 이 옆면과 이 옆면 중, 이 옆면과 이 옆면 맞닿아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점선으로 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선, 자, 이, 이 꼭지점을 중심으로 한 이 선, 당연히 그렇죠. 두 옆면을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점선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옆면이 몇 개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됐어요. 자, 그럼 옆면 더 존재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 옆면에 존재하는 모서리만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는 실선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됐어요? 전개도에서 서로 맞닿아 있는 선분만 우리가 무엇을 표시한다? 점선으로 표시한다는 거 꼭 이해, 이해하세요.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오른쪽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완성해보세요. 자, 이런 문제는 먼저 밑면에 힌트를 얻는 게 중요해요. 자, 밑면의 선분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자, 그럼 여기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자, 이 사 센티미터와 맞닿는 모서리. 그렇죠. 여기 옆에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실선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모서리 삼 센티미터와 맞닿는 모서리는 자, 여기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어서 붙여볼게요. 삼 센티미터, 자, 실선으로 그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높이는 몇 센티미터래요? 육 센티미터래요. 자, 그럼 높이는 당연히 자, 여기 육 센티미터겠죠? 자, 여기도 육 센티미터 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전개도상에서 두 면을 맞닿아 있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려져 있어요. 맞나요? 자, 그럼 여기는 두 면이 아니니까 자, 실선. 여기도 아니니까 실선. 자, 그러면 전개도 완성할 수 있겠네요. 자, 오 번 문제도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사각기둥의 전개도를 완성해보세요. 자, 마찬가지로 밑면에서 먼저 힌트를 얻도록 해요. 자, 밑면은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자, 그러면 여기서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네요. 자, 그러면 자, 먼저 이, 삼 센티미터. 그렇죠. 모서리 옆에 생기겠죠? 자, 실선으로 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사 센티미터 어디 생길까요? 그렇죠. 여기 옆에 생길 것 같아요. 사 센티미터 실선으로 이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삼 센티미터는요? 그렇죠. 여기 옆에 그어줄까요? 삼 센티미터 실선으로 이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높이는 이 센티미터였어요. 자, 그럼 높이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그려줍니다. 자, 그러면 자, 마찬가지로 전개도상에서 두 면을 맞닿아 있는 모서리는 점선, 나머지는 실선으로 그어주기로 했죠? 자, 여기 있는 모서리, 그렇죠. 한 면만 지금 맞다, 한 면에만 있어요. 자, 실선. 한 면에만 있어요. 실선. 한 면에만 있어요. 실선. 자, 그럼 전개도 우리 다 채워보았습니다. 자, 육 번 문제 이어서 풀어볼게요. 오른쪽 사각기둥의 전개도를 완성해보세요. 자, 오른쪽 사각기둥 마찬가지로 밑면, 밑면을 먼저 볼게요. 자, 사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그렇죠. 이 센티미터, 여기도 이 센티미터라는 거 보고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얘들아, 옆면은 몇 개예요? 사각기둥이니까 그렇죠. 네 개죠? 자, 전개도 그릴 때 우리 항상 옆면의 개수 확인하세요. 자, 그럼 여기 선생님 또 채워볼게요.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자, 그러면 자, 여기랑 맞닿는 모서리, 그렇죠. 여기겠죠. 자, 그러면 실선으로 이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랑 맞닿는 이 센티미터. 자, 여기겠죠? 자, 마찬가지로 실선으로 그어줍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랑 맞닿는 이 센티미터. 네. 자, 왼쪽, 오른쪽 상관없어요. 자, 왼쪽에 그려줘도 되고 오른쪽에 그려줘도 되죠. 자, 선생님 왼쪽에 그리려고 했는데 뭔가 이상해요. 뭐가 이상해요? 자, 여기다가 그리려면 여기도 자, 한 면에만 지금 있기 때문에 실선이 돼야 돼요. 그쵸? 자, 근데 여기 점선인 거 보니까 맞아요. 여기 오른쪽에 면이 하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여기에 면을 우리가 하나 만들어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 센티미터 맞닿는 모서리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 옆면 네 개 만들 거예요. 자, 됐네요. 높이 몇 센티미터예요? 육 센티미터. 자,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어줄게요. 자, 그럼 옆면 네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 그렇죠. 옆면 하나에만 있으니까 실선, 실선, 실선. 자, 그러면 우리 이 사각기둥의 전개도 자, 그려볼 수 있었습니다. 자, 칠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해요. 자, 왼쪽 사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세요. 자, 마찬가지로 자, 밑면. 자, 밑면의 모서리의 길이를 우리가 항상 유념하면서 풀어요. 자, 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 사 센티미터, 여기 오 센티미터. 자, 그럼 선생님 먼저 밑면을 그려볼게요. 아이고, 여기다 그려볼게요. 밑면. 자, 여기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수직인 선분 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옆에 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점과 점을 이어서 그렇죠. 오 센티미터. 자, 지금 선생님 왼쪽에 밑면에 해당하는 사각형 그렸습니다. 맞나요? 자, 좋아요. 그럼 밑면 그렸으면 자, 선생님 이어서 옆면 그려볼게요. 자, 이 사 센티미터 선분과 모서리에 맞닿는 모서리. 자, 선분 그려줘야겠죠? 자, 얼마만큼? 사 센티미터만큼. 자, 실선으로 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이 센티미터 선분에 알맞은 선분, 그렇죠. 옆에 이어서 그려줄게요. 자, 실선으로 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오 센티미터 모서리에 알맞은 선분, 자, 오 센티미터만큼 실선으로 그어줍니다. 자, 그러면 옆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 지금 옆면에 모서리 그렸고요. 자, 이제 높이를 그려주면 돼요. 높이 몇 센치예요? 이 센티미터네요. 자, 그럼 높이 이 센티미터만큼 그려줍니다. 맞나요? 자, 좋아요. 자, 그리고 선생님 이렇게 옆면 그려줄게요. 자, 자 볼게요. 자, 이 점, 이 점. 자, 우리가 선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옆면을 지금 같이 맞닿아 있죠? 점선으로 찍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점이 있어요. 이 점. 자, 두 옆면 맞닿아요. 그렇죠. 점선으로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점도 맞닿아요. 그렇죠. 점선으로 찍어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 지금 점선으로 지금 선분을 그려주었습니다. 자, 이제 빠진 게 있어요. 그렇죠. 자, 밑면을 마저 그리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그렇죠. 오 센티미터. 자, 밑면 선생님 그려줬습니다. 어, 뭔가 허전한 게 있어요. 뭐가 허전해요? 그렇죠. 여기 밑면과 옆면 사이에 맞닿아 있는 선분은 뭐로 바꿔줘야 돼요? 점선으로 바꿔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있죠. 이거 지워졌네요. 자, 여기도 점선으로 이어줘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전개도를 이렇게 완성할 수 있겠네요. 자, 팔 번 밑면이 오른쪽 그림과 같고 높이가 사 센티미터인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세요. 아, 삼각기둥이에요. 그러면 옆면 몇 개? 세 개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높이가 사 센티미터라고 우리한테 힌트를 줬네요. 자, 그럼 먼저 선생님 밑면 그릴게요. 자, 밑면 어떻게 그릴까요? 자, 선생님 똑같이 그릴게요. 삼 센티미터 그리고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자, 똑같이 그렸습니다. 맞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옆면에 모서리를 한번 그려봐요. 자, 이 밑면의 모서리와 맞닿는 옆면의 면 모서리, 자, 여기다가 실선으로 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죠. 이 오 센티미터랑 맞닿는 모서리 오 센티미터만큼 실선으로 그어줍니다. 선생님 여기 점 좀 찍어줄게요. 자, 그러면 옆면 세 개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잘 그렸어요. 자, 높이 몇이래요? 사래요. 자, 그러면 선생님 사만큼 자, 내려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마 옆면이 이렇게 생기겠죠? 자, 그런데 여기 아마 이 점에서 옆면에 구분할 수 있는 선이 있어요. 자, 여, 두 옆면에 맞닿아 있어요. 그렇죠. 점선으로 그립니다. 마찬가지로 두 옆면에 맞닿아 있어요. 점선으로 그립니다. 자, 뭐죠? 뭔가 허전해요. 뭐가 허전해요? 그렇죠. 밑면 하나 더 그려야겠죠? 자, 밑면 똑같이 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 삼 센티미터니까 그렇죠. 오 센티미터 삼각형 그려줬어요. 자, 뭔가 하나 틀렸어요. 그쵸? 자, 밑면과 옆면 사이에 있는 이 선분은 점선으로 우리가 바꿔주어야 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 삼각기둥의 전개도 잘 그려보았습니다. 자, 구 번 거의 다 왔어요. 자, 밑면이 오른쪽 그림과 같고, 아, 그러면 밑면이 사각형이네요. 그러면 당연히 사각기둥이겠죠? 그리고 모서리의 길이가 모두 삼 센티미터래요. 모서리가 모두 삼 센티미터. 아, 그러면 이거 정사각형인가 봐요. 그쵸? 그리고 높이도 그렇죠. 삼 센티미터여야 돼요. 그래야 모서리의 길이가 모두 삼 센티미터겠네요. 자, 그러면 먼저 밑면 그릴게요, 선생님. 자, 밑면 두 개. 이해가 되죠? 자, 밑면 그렸어요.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자, 마찬가지로 자, 먼저 이 삼 센티미터랑 맞닿는 모서리, 자, 여기에다가 그릴게요. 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자, 이 모서리와 맞닿는 옆면의 모서리 그릴게요. 삼 센티미터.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이 모서리랑 맞닿는 모서리의 길이 표시해 줍니다. 삼 센티미터. 자, 그러면 우리 옆면의 모서리 다 잘 그려보았어요. 자, 이제 높이 몇 센치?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자, 그리고 이렇게 옆면을 정리하면 되겠어요. 자, 뭔가 허전해요. 뭐가 허전해요? 그렇죠. 밑면. 마찬가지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로 우리가 그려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옆면 마저 선분 그려주는데 두 옆면을 맞닿아 있는 모서리는 자, 이렇게 우리가 점선으로 표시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밑면을 우리가 그리면서 옆면과 맞닿아 있는 모서리는 그렇죠. 점선으로 바꿔줘야겠죠? 자, 여기도 점선으로 바꿔줍니다. 옆, 밑면하고 옆면을 공유하니깐요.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까지 사각기둥의 전개도 그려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는 문제를 풀었는데요. 조금은 어려웠죠? 자, 틀린 문제가 있다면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